도도새는 인간이 처음으로 멸종시킨 동물입니다. 이 결과로 모리셔스 섬 카바리아 나무가 더 이상 씨앗을 틔우지 못하게 되어 멸종 위기종이 되었습니다. 생물 하나에는 그와 관련된 수십 종이 공생관계를 이루고 있습니다. 단단한 구축관계에서 한 종씩 멸종을 맞으며 생태계는 지금 휘청이는 젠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저희의 에스디지스 지표는 골 십오 번 Life on Land입니다. 통계에 따르면 야생동물의 수는 천구백칠십 년에 비해 삼분의 이가 감소했고 서울시에는 이백육십칠 종의 멸종위기종이 존재합니다. 서울시의 생명 다양성을 보호하기 위해서 우리 해치캐치팀이 결성되었습니다. 각기 다른 전공을 가진 다섯 명의 팀원이 모여 각자의 전공과 특기를 살려 프로젝트를 기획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프로젝트는 가라 해치몰, 내 폰 안의 야생동물 도감입니다. 한때 선풍적 인기를 끌었던 포켓몬고 게임에서 착안한 프로젝트로 서울시 곳곳에 큐알코드를 설치하고 시민들이 큐알코드를 인식해 나오는 서울시 멸종위기 동물을 에스엔에스에 공유할 시 추첨을 통해 선물을 제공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이를 통해 멸종위기종에 대한 정보, 그리고 그들을 보호하기 위해 우리가 해야 할 행동들과 관련된 정보를 서울 시민들에게 제공하고 시민들의 관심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해치캐치와 함께 다소 관심이 부족했던 멸종위기종 보호에 함께 참여하는 것은 어떨까요?
어렸을 때부터 누군가를 지켜주는 히어로는 항상 멋있는 존재였습니다. 슈퍼맨, 아이언맨, 그리고 지구마을 방범대? 짱구와 친구들이 떡잎마을을 지키기 위해 모여서 떡잎마을 방범대를 만들었다면 저희 지구마을 방범대는 지구를 지키기 위해 모이게 된 슈퍼 히어로입니다. 저희는 너와 나의 연결고리라는 프로젝트를 진행하려 합니다. 헌옷을 업사이클링하여 면생리대를 제작 후 판매하는 프로젝트입니다. 한국 소비자들이 제품을 구매하면 자동적으로 열악한 국가의 여성들에게 구매한 제품이 동일하게 기부되는 프로젝트를 기획하였습니다. 저희가 이 프로젝트를 기획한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단순 한국에서만 일어나는 문제에 집중하는 것이 아닌 교류 국가인 캄보디아에서도 일어날 수 있는 사회 문제는 무엇이 있는지 고민하던 중 이천십육 년 깔창 생리대 관련 뉴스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한국 내 저소득층 소녀들이 생리대 등의 기본적인 위생용품조차 살 돈이 없어 신발 깔창으로 월경 기간을 버틴다는 충격적인 뉴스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더 나아가 교류국가인 캄보디아에서는 월경 기간 동안에는 학교나 사원에 가기 어려운 경우도 있는 등 월경을 터부시하는 문화가 존재합니다. 또한 캄보디아에서는 인구의 칠십 퍼센트가 생리대 값을 지불하기 어려운 환경에 놓여 있습니다. 이런 환경으로 인해 많은 여성들이 질환에 노출되기 쉬운 안타까운 모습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너와 나의 연결고리라는 프로젝트에서 지구마을 방범대가 판매할 키트는 소형 세 개, 대형 세 개로 총 여섯 개의 면생리대로 삼만 원에 한국 소비자에게 판매할 예정입니다. 또한 기부되는 키트에는 친환경 발포세제를 삼십 알 동봉해 캄보디아 여성들이 위생적으로 사용하도록 도울 것입니다. 면생리대 이용법, 월경과 관련된 안내책자 역시 동봉해 인식을 바로잡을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한국 소비자에게 판매 이후 캄보디아로 기부가 되는 방식은 톰즈사의 one for one 기부 방식에서 영감을 얻었습니다. 저희는 지속가능한 목표 삼 번, 십이 번, 십칠 번에 집중하며 지속가능한 지구의 발전을 위해 힘쓸 것입니다. 캄보디아와의 지속적인 교류를 통해 사업이 성공적으로 잘 이루어진다면 도움이 필요한 다양한 국가에 우리의 사업을 확장시켜 인류와 지구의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해 힘쓰고자 합니다. 앞으로 진행될 프로젝트에 꾸준한 응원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유림입니다. 라온아띠 팀 움에서 다회용기 사업을 실시하여 연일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황성윤 기자.
네, 코로나십구로 특히 서울 지역에서 배달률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일회용기 폐기 문제도 더는 간과할 수 없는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혼자 살면 요리하기도 귀찮아서 배달을 훨씬 많이 이용하거든요. 근데 분리수거할 때 일회용품이 너무 많으니까 환경에 대한 죄책감도 느끼고.
배달 일회용기는 과도한 쓰레기를 발생시키는 것은 물론 소비자의 환경 죄책감까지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이에 움은 규격화된 다회용기, 또또용기를 제안했습니다. 용기의 사이즈를 통일하여 세척 비용은 줄이고 용기 생산의 효율성은 높였습니다.
네, 그러나 일각에서는 업체의 참여 가능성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 또한 나오고 있는데요. 관련 업주 연결해 보겠습니다. 네, 다회용기 사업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당황스러웠죠. 비용이 너무 부담되는 거예요. 근데 세척업체까지 연동한 다회용기 사업을 시행해봤더니 대학생들이 환경에 관심이 많더라고요. 일회용기 규제도 심해진다는데 차라리 다회용기가 장기적으로 이득인 것 같아요.
네, 말씀 감사합니다. 소비자도 업체도 필요로 하는 다회용기 사업 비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버드 친환경 박사학위 수료하신 박수현 교수님 모셔봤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움의 다회용기 사업 구체적으로 어떤 기대 효과가 있는지요?
가장 큰 효과는 필수로 환경을 생각하는 필환경의 트렌드를 확산시킬 수 있다는 거죠. 더불어 다회용기 사용은 소비자와 영세상인의 적극적인 참여를 요구하기 때문에 개인적 환경 실천을 확산시킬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뉴스 마칩니다.